하나, 둘, 셋. 자,
안녕하세요. 쏘울패밀리의 솔입니다.
율입니다.
용돈을 먹자 게임이야.
용돈을 먹자.
10문제고 역사. 이번에도 역사 퀴즈야. 요거는 그런 거고, 객관식 문제랑
아, 역사. 주관식.
주관식이랑 섞여 있어.
안 돼. 주관식이면 더 헷갈리는데.
그거고, 자,
쏘울!
패밀리.
이제 1번. 우리나라 최초의 국가는? 객관식이야. 1번 고려, 2번 고조선, 3번 고구려, 4번 조선.
율. 2번 고조선.
딩동댕. 오, 고조선을 세운 사람은 누구라고?
단군왕.
그렇지.
단군신화.
단군신화라고 해.
쏘울패밀리.
자, 두 번째 문제. 이거 보여주고 삼촌 읽어줄게. 알았지? 자, 2번. 자, 널리 인간을 이롭게 한다는 고조선의 건국 이념은?
율.
솔! 아니, 읽는 동안 손 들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아, 그래? 가르자. 정당하게. 가위가위보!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가위가위보!
<laughs>
율. 1번 홍익인간.
딩동댕 맞췄어. <laughs> 자, 이거는 뭐, 크게, 뭐 이렇게 설명할 만한 거는 솔직히 없.
홍익인간 뜻으로 나라 세워.
목표를 포착했다.
다 앞에 알고 있던 거라. 자, 여기.
너 엄청 걸려요.
네가 잘 챙겨. 공초 가서 잊어버려도 삼촌은 어떻게 할 수 없어.
쏘울패밀리.
3번 문제. 갈게. 아, 이거. 보여주지 말고, 그냥 읽어줄게.
주관식이 왜, 에이.
이거 귀찮다.
쏘울패밀리.
100만이 넘는 수나라의 대군을 살수의 얕은 물로 유인하여서 거의 전멸시킨 사람이 이게 누군가?
율. 율. 극관식이요? 아니, 주관, 아.
객관식이야. 객관식이야. 1번 강감찬, 2번 김유신, 3번 연개소문, 4번 을지문덕.
율.
율.
4번 을지문덕.
딩동댕. 오, 잘하네. 소리 분발해야겠다.
역사책을 안 봐서.
역사책을 안 봤다고?
<laughs>
자, 여기. 오, 벌써 2,000원 모았어?
아니.
쏘울패밀리.
자, 4번 문제. 4번 문제로 갈게. 자, 이순신 장군이 적선을 한산도 앞 넓은 바다로 유인하여 학익진 진법으로 크게 물리쳐 승리한 싸움이 있어. 이건 무슨 싸움입니까? 자, 1번 살수대첩. 자, 2번 명량해전. 3번 한산도 대첩. 4번 노량해전.
율. 3번 한산도 대첩.
딩동댕. 와, 이거 어떻게 이렇게 잘 맞추지?
아, 뭐라는 거야 이게.
<laughs> 자, 여기.
우와.
야, 추가적으로 그 다음에 명량해전은 이것도 이순신 장군님이 한 건데
명량해전은 다른 거 아닌가?
유명하게 했던 말이 있어.
신에게는 아직 12척의 배가 남아있습니다.
그렇지.
아직 신에게는 12척의 배가 남아있사옵니다.
그 얘기했던 게 명량해전이야. 그 노량해전은 이순신 장군님이 돌아가신 최후 맞은 전투야.
내 죽음을 적에게 알리지 마라.
나의 죽음을 적에게 알리지 마라.
그렇지. 그거 했던 전투가 노량해전이야.
쏘울패밀리.
자, 5번. 1885년 몰래 궁궐에 침입하여 명성황후를 시해하는 야만스러운 행동을 한 국가는 어디인가? 자, 1번 중국, 2번 거란, 3번 일본, 4번 여진.
율. 3번 일본.
딩동댕.
쏘울패밀리.
6번.
10,000원이다.
자, 6번 가. <laughs> 6번 갈게. 자, 임시정부의 주석으로 한국 한인애국단을 조직하여 독립운동을 한 분은 누구인가? 1번 주시경, 2번 안창호, 3번 김구, 4번 윤봉길.
율. 율!
아, 똑같았어. 가위가위보.
3번 김구.
정답. 야, 마이크 떨어졌잖아.
3번 김구.
아, 정확하게 맞췄어. 자, 여기서 7번. 아니야, 마지막에 역전할 수 있는 기회가 있어. 기다려봐.
센 문제가 나오는구나.
자, 7번.
쏘울패밀리.
자, 일제시대 때 음악 활동을 한 사람 중에 애국가를 작곡한 사람은 누구인가? 1번 방정환, 2번 박진영, 3번 윤동주, 4번 안익태.
율. 4번 안익태?
딩동댕.
근데 나도 솔직히 잘 몰랐어.
의욕이 없는데?
JYP.
야, 이거 보여주잖아.
아, 자, 이것도 추가적으로 하면 방정환은
JYP.
어린이날.
그렇지. 어린이날 만드는 사람이야. 그러니까 어린이라는 단어를 처음으로 쓴 사람이야. 박진영은 JYP.
<laughs>
<laughs> 아, 저것 때문에 지금 한눈 팔려가지고 놓쳤다고.
<laughs> 윤동주는 누군지 알아?
몰라.
독립운동가이자 시인.
아, 별의 밤.
아, 그렇지. 맞아, 맞아. 어우, 잘 아네.
별의 밤 윤동주.
쏘울패밀리.
자, 조금만. 자, 8번. 고구려의 영토를 북만주까지 넓혀 고구려인의 육명을 바셔나온 누구인가? 1번 권율, 2번 광개토대왕, 3번 대조영, 4번 궁예.
<laughs> 궁예는 <laughs> 고고 율 2번 광개토 대왕.
딩동댕. 야.
오빠가 날 귀속말하고 하면서 궁예다 궁예 이래서 궁예는 <laughs> 저때 시대 사람이 아닐 텐데.
자, 이것도,
권율 장군이나 행주대첩을 안 해. 행주대첩을 한 사람이 권율인지 몰랐어.
대조영은?
아, 장군 아니야?
대조영, 그거 나오잖아. 번쩍번쩍 홍길동 나왔던 그 별명이 있는데도 나와. 대조영.
의정인권장.
발해.
발해 대조영!
그래, 발해 대조영.
궁예는, 궁예 신라 아니야?
누구인가? 뭐, 그 했던 알지?
누가 기침 소리를 내었
그치?
누구인가? 지금 누가 기침 소리를 내었어?
맞아. 그 사람이 궁예야. 9번, 10번은 주관식으로 낼 거야. 이건,
벌써 9번이야? 난 지금 빵원인데 지금
야,
그럼,
벌써.
굉장히 어려울 수 있어. 자, 주관식은 좀 어려운 관계로 5,000원씩 줄 거야.
1, 2,
9번 5,000원, 10번 5,000원.
빨리 내.
오케이?
빨리 내.
네.
지금 빨리 빨리.
오케이. 야, 인율 얼마 벌었나 한번 세어봐. 좀.
16,000원.
왜 많이 6,000원? 9번, 10번이 안 되는구나. 아, 좋아. 자, 삼촌이 계산을 잘못했어. 더 쓸게. 9번, 10번은 7,000원씩 줄게. 그러면 3만원이 딱 되는 거야. 그지? 역전할 수 있는 거지? 결국엔?
내가 역전인데, 그래도?
아니, 네가 맞추면 넌 완전 싹쓸이 하는 거고, <laughs> 소리가 두 문제를
<laughs>
아, 빨리 내.
맞추면.
빨리 내. 현기증 나.
<laughs>
쏘울패밀리.
자, 이거는 안 보여주고 그냥 읽어줄까? 보여줄까?
왜,
어차피 주관식이니까 상관없어.
보여줘.
자, 할게. 자, 여러 해 동안 전쟁 준비를 하고 있던 일본이 1592년에 조선을 침략하였는데 이 전쟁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주관식이야.
아, 일제강점기.
땡.
솔 임진왜란.
어, 딩동댕 맞췄어.
오, 봤냐?
오빠보다 내가 더 많아.
임진왜란이야. 그 다음에 권율 장군 나왔으면 누가 나왔겠어?
이순신.
이순신.
그렇지.
쏘울패밀리.
자, 10번 갈게. 6.25 전쟁이 일어난 연도는?
율 1885년.
1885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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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정답을 외치고 해.
솔!
어.
1951년.
땡. <laughs>
뭐야?
힌트 줄게. 지금 6.25 전쟁 일어난 지 73년이 됐어.
솔!
아니, 뭔 소리야.
1950년.
딩동댕. 1950년이야. 어, 오케이?
뭐, 비슷해졌네.
자. 야, 이거 <laughs> 비슷해졌네, 결국에. 몇 년 동안 전쟁했어?
몰라.
몰라?
어.
53년, 3년 동안 했어. 그래서 다음에 또 할게요. 자, 안녕.
안녕.
하나, 둘, 셋.